7월 4일 아침으로 눈바디 해주고 이제 많이 먹으나 적게 먹으나 몸무게가 45kg로 완전 고정됐나봐요. 아침으로 그릭 요거트 먹어주고 오전에 플룻 연습도 조금 해줬어요. 오늘 플룻 레슨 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점심밥은 엊그저께 왔던 한식 뷔페 또 왔어요. 점심시간 전에 왔더니 사람도 없고 너무 좋더라고요. 오늘은 소불고기랑 소떡소떡이 나왔더라고요. 전반적으로 음식들도 깔끔하고 간도 적당하니 입에 너무 잘 맞았어요. 여기에 하이라이트는 이 양품 비빔밥이에요. 계란 후라이도 잔뜩 올려서 소불고기랑 너무 맛있게 왕클 해주고 집 돌아와서 찰옥수수 찔 거예요. 전기밥솥에 쪘더니 노릇노릇하게 쪘어요. 그릭 요거트 간식으로 먹어주고 제가 얼마 전에 망고 씨앗을 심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싹이 돋아난 거예요. 너무 기특하고 대견하지 않나요? 저녁으로 먹을 브로콜리 두부 무침도 만들어줬어요. 목살이 좀 많이 남아서 목살, 양배추, 주물럭도 만들 거예요. 짜잔! 이렇게 해서 재워두고 간식으로 그릭 요거트 먹고 남편이 과자랑 두유를 이렇게 많이 사왔어요. 저녁으로는 아까 재워놨던 고기 볶아가지고 남편이랑 저녁밥도 맛있게 먹어줬어요. 오늘의 후식은 찐옥수수. 옥수수도 2개 정도만 먹어주고 후식으로 그릭 요거트 먹고 잘 자요.